자, 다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나를 위한.
나를 위한. <clears throat> 나를 위한. 그러니까 사 차 산업혁명은 누구를 위한 거예요? 나를 위한 거예요. 나를 위한 건데 뭐죠? 내가 지금 했던 일은 뭐예요? 물리세계. 앞으로 할 비아이엠은 뭐예요? 가상세계. 그걸 만들어서 내가 만들어서 우리나라 일 등 하면 그게 나를 위한 거죠. 맞죠? 저는 이런 이제 강의를 준비하면서 느낀 게 뭐냐면 정말 막 비전이 막 떠올라요. 아, 이 강의, 이 강의장은 사실 의미 있는 강의장이에요. 돌아가신 황창규 교수님의 아버님이 여기서 눈물로서 기도한 자리입니다. 이 자리가 이백이 호 이 강의장이 전 세계의 엔진이라서 우리 기술을 배워가지고 전 세계를 잘 살게 하도록 하는 게 우리 벤처대학의 설립 목적이다라고 초대 총장인 황희용 총장님이 여기서 울부짖던 자리가 이 자리입니다. 이 중요한 자리, 이 자리가. 저는 이 자, 올 때마다 그 총장님 영혼이 나한테 오는 것 같아요. 그죠? 살아있는 강의잖아요. 그죠? 쉬워요, 어려워요? 정균이 형 쉬워요, 어려워요? 어려워요? 다른, 다른 생각 하지 말고. 지금 다른 생각하고 있고.
쉬운데요.
딱 보니까 다른 생각하고 배고프만 지금. 나도 알아. 왜냐면 지금 점심시간이 넘어서 조금 이따 가려고 내가 일부러 지금 시간을 끌고 있는 거예요. 다 끝났어요. 자, 그러니까 사 차 산업혁명은 누구를 위한 거예요?
나를 위한.
나를 위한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자녀들한테도 너를 위한 거다. 너를 위한 거다. 어려워, 어려운 게 아니야. 그러니까 물리세계, 지금 현재 하고 있는 걸 더 잘하고 공부를 잘해야 되잖아, 지금 현재. 그리고 나중에 새로운 기술을 공부해서 네가 하고 있는 이 공부가 더 잘 되도록 하는 게 학생이 할 역할이지, 뭐 자금 자꾸 뭐 게임하고 뭐 그런 게 중요한 게 아니다. 그런 걸 이야기할 필요가 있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결국 나를 위한 가상현실 융합이다. 그리고 여기 이제 제가 이천십육 년에 공부하면서 깨달은 건데 굉장히 중요한 사진이에요. 자, 우리가 이제 팔십 년대부터 정보화를 통하고 정보통신이 되고 지능정보가 됐는데 결국 사 차 산업혁명이 가는데 사 차 산업혁명이 되기 전까지 자료가 인포메이션이 되고 인포메이션이 인텔리전스가 되고 날리지가 됐어요. 그리고 스마트가 된 거예요. 스마트. 지금이 스마트 시대잖아요. 근데 앞으로 뭐냐면 의식이 살아있는 거예요. 이 의식이 넘어가서 창의력이 되고 지혜가 되고 배려가 된다. 그래서 이걸 제가 뭐냐면 앞에가 마음 신변이 들어있잖아요. 이걸 나 중심의 마음이야. 나 중심의 마음. 근데 뒤에가 돼 있죠. 이거 뭐죠? 남 중심의 마음이라고 하죠. 자, 그래서 이걸 제가 해석한 겁니다. 자, 풀어보니까 이런 거예요. 그러니까 정보와 지식에서 총명을 지나서 지혜와 창의로 나아가는 거다. 그래서 여기가 뭐냐? 유비쿼터스라는 거죠. 여기가 뭐죠? 노바투스라는 거죠. 자, 그러니까 앞으로 사 차 산업혁명 시대에 살아갈 때는 우리한테 필요한 게 뭐라고요? 지혜와 창의와 배려다. 그런 이야기죠. 한번 따라합시다. 지혜와 지혜와 창의와 배려.
지혜, 창의와
창의요.
그러니까 이 능력이 있어야 내가 사 차 산업혁명 시대에 나를 위한 가상현실세계 융합이다.
배려.
이렇게 우리가 풀 수 있는 거예요.
이거는 제 경험에서 나온 이야기, 책에 있는 이야기 아니에요. 근데 제가 해보니까 이게 너무 중요해요. 그러니까 사 차 산업혁명 빅데이터가 되는데 결국 데이터를 많이 쌓아서 뭐냐면 정보를 우리가 받아들여서 상대방의 말을 잘 받아들여서 내가 하는 일을 더 잘하면 그게 창의로운 사람이 된다. 그래서 중요한 건 뭐냐? 청정, 경청, 배려 이런 말 제가 많이 썼잖아요. 그죠?
네.
썼어요? 안 써요?
네.
그 이야기 여기서 나온 거예요. 그 이야기 그냥 나온 게 아니라 이런 나름대로 제가 공부하고 얻어진 결론이에요. 쉽게 말하면 우리나라가 지금 산업화되고 정보화되고 지금 지능정보화까지 가는 그 과정에 나왔던 키워드들을 정리해서 보니까 앞으로 세상은 지혜와 창의와 배려가 가장 중요합니다. 그죠? 그래서 결국 우리가 마음 관리를 잘해야 된다. 이렇게 정리합니다. 이게 이제 오늘 이야기했던 핵심이죠. 그래서 우리가 사 차 산업혁명 가장 중요한 게 마음을 내 중심의 마음이 아니라 남과 더불어서 협업하는, 서로 협력해서 능력을 높여가는 그런 협업의 마음이 사 차 산업을 살아가는 가장 중요한 키워드가 아닌가. 그래서 우리가 창의와 지혜와 배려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 그죠? 그래서 여러분이 배려란 말을 찾아보면 남을 잘 보살펴 돌봄 그런 말 나와요. 이 단어가 참 중요합니다. 잘 보살펴서 돌봐야 돼요. 그죠? 네. 이게 사실 앞으로 살아가는 사람의 가장 중요한 가치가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사시면서 조금이라도 남을 도우려고 노력하세요. 그러면요, 여러분 영혼이 살아나요. 근데 여러분이 가지려고만 하면 내가 채워도 채워도 그 영혼이 채워지지 않습니다. 그걸 여러분들이 꼭 명심을 하셔야 됩니다. 밥 먹기 전에 최근에 제가 가장 힘들었던 그 녹음 삼 분짜리를 틀어드리면서 한번 이제 감상하시고 한번 밥 먹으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까지는 제가 왜 사 차 산업혁명에 대한 기본적인 다보스 포럼 이야기 해드렸고, 후반부에는 조례에 관련된 걸 찾아가지고 결국 이제 가상세계에서 열네 개 기술, 현실세계에서 스물네 개 산업, 그것이 이제 만나가지고 새로운 퀀텀 점프한다. 이런 세상이고, 그러려고 하면 나를 위한 가상세계, 현실세계의 융합이다. 그것이 중요하다. 우리가 이제 스마트 시티 공부하는 거, 빔을 공부하는 거, 이것들이 다 가상세계를 위한 그런 공부예요. 그죠? 그러니까 내가 했던 일을 더 잘하게 하는 그런 상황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일단 좀 강의는 마치고요.